자, 그 여러분께서 함께 하실 첫 번째 경기 남자 중등부 계주 삼천 미터 준결승 경기입니다.
잠시 후 열 시부터 제오십사 회 전국소년체육대회 이 일차 경기를 진행하겠습니다.
어제 이 예선 경기를 모두 다 치르면서 오늘 준결승 두 개 조가 준비가 되어 있는데 삼천 미터 계주 경기 어떻게 경기를 치를까요?
삼천 미터 계주 준결승 경기 이 개조로 편성이 되어 있습니다. 일 조에는 경기 선발, 강원 선발, 서울 선발, 경남 선발, 그리고 이 조에는 충북 선발, 대구 선발, 부산 선발, 경북 선발, 이렇게 네 팀씩 이 개조로 나뉘어서, 어, 레이스를 펼치게 되겠습니다.
예. 예. 자, 그렇기 때문에 이 삼천 미터 계주 지금 나오는 팀이 경기 선발과 강원 선발, 서울 선발, 경남 선발 총 네 개 팀인데요. 예선 일, 어, 준결승 일 조입니다. 이 가운데 강원 선발팀은 지난해 이 대회에서 육 위를 거뒀고, 어, 그렇다면 한 팀당 총 세 명이 구성되는데 이 세 명의 선수가 일 번 주자, 이 번 주자, 삼 번 주자 각각 부여된 임무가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일 번 주자는 이제 빠른 출발을 해서 선두권을 유지하려고 할 것이고, 마지막 주자는 에, 마지막에 최고의 지구력과 순발력을 갖춘 선수가 앞 선수를 추월하기 위해서 최고의 기량을 가진 선수가 에, 삼 번 주자로 포진하게 되겠습니다.
그렇습니다. 삼천 미터. 지금 여러분께서 보시는 이 트랙이 이백 미터 규격이기 때문에 총 열다섯 바퀴를 돌아야 하고, 그렇다면 선수 각 개인당, 어, 다섯 바퀴씩 경기를 치르는 거네요.
네네, 다섯 바퀴씩 돌면서 어, 레이스를 펼치게 되겠습니다.
예, 어, 지금 이 트랙에서 선수들이 보시면 왼쪽에 실선이 있었고 지금 많은 분들이 함께 감상하고 계십니다만 선수들이 교대 구간에서 주의할 점들이 있을 텐데 어떤 게 있을까요?
네, 교대 구간에서, 어, 선수들이 가장 안전하게, 에, 신체와 신체를 일직선으로 몸을 맞춰서 양팔로 힘차게 밀어줘야 되는데, 그 몸이 비-, 옆으로 빗나가거나 타 선수를 방해했을 경우에는, 에, 경고나 실격이 주어집니다.
음.
그래서, 에, 앞 선수와의 신체적 일정하게 맞춰주고 양팔이 쭉 펴서 상대 선수를, 앞 선수를 밀어주는 그런 구-, 정확한 동작이 이루어져야 됩니다.
어, 그렇습니다. 자, 여러분께서 화면 왼쪽 상단에 보시면 하얀색 실선 부분이 있고 후발주자들이 선수들 선발주자들이 경기를 치를 때 방해되지 않도록 그 실선 구간에서 대기를 하고 있어야 되잖아요.
네.
예. 그러면서 선수들이 이제 네 명 선수가 주자가 되어 있고 후발주자가 또 네 명이기 때문에 총 여덟 명이 모두 합쳐지면 굉장히 혼란스러울 것 같아요. 자기 팀원을 잘 찾아야겠습니다.
그렇죠. 네. 자기 이제 유니폼 색깔에 따라서 또 오랜 동안 또 선수들끼리 호흡을 맞춰봤기 때문에 별 부담 없이 안전하게 레이스를 펼칠 거라 생각을 합니다.
예. 그렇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오늘 준결승 일 조에 출전하는 경기 선발과 강원 선발, 또 서울 선발, 경남 선발 선수들이 준비를 하고 있는데 어제는 교대 구간에서 교대하면서 아, 조금은 음, 아쉬움이 발생했던 것이 넘어지거나 하는 상황도 조금 연출이 됐었어요.
네, 이제 뒷 선수가 앞 선수를 밀어줄 때 어떤 그 호흡이 안 맞아서 어, 준비가 안 된 상황에서 밀어줬을 경우에는 앞 선수가 중심을 잃고 넘어지는 율이 높습니다.
예. 그렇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선수들이 이 부분을 잘 조심해서 예, 경기를 좀 치러야겠고, 유니폼별로 선수들의 특성도 좀 확인할 수 있겠고 각 팀의 특성도 확인할 수 있겠는데, 자, 강원도 선수들이 현재 민트색 상의를 입고 있고, 그리고 경기도 선발 선수들이 분홍색 상의와 또 서울팀 선발 선수들은 어, 보라색 상의를 입고 있습니다.
잠시 후 진행될 경기는 경기번호 이십칠 번 남자중등부 삼천 미터 계주 준결승 일 조
예, 경남 선수들은 이제 노란색과 흰색이
예,
경기입니다.
돼 있죠.
그렇습니다. 자, 이제 후발주자 선수들, 지금 보이는 선수들이 이 번 주자가 되겠네요.
예, 이제 이 번 주자 선수들이 이 번 주자와 삼 번 주자가 이제 출발 대기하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자, 선수들이 지금 일 번 주자들이 이 레인별로 위치하고 있는 순서에 대한 규정들이 있을까요?
어, 요거는 이제 본인들이 기록으로 자리를 하면서 또 이제 일, 일 레인은 이제 선수들이 이제 선택할 수가 있습니다.
예. 어, 예. 자, 현재 인코스부터 경기 선발, 강원 선발, 그리고 서울 선발, 바깥쪽 예, 경남 선발 선수가 준비하고 있습니다. 티.
계주 경기는 뭐 크게 출발해서 어, 레인의 어떤 그 위치가 큰 도움이 되진 않고
경기
예.
있기 때문에.
이십칠 번 경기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선수들이 좀 출발을 해서 어쨌든 이 레이스를 펼치면서 열다섯 바퀴 중간에 순위가 변동되는 느낌도 있을 거고, 최종전에 최종, 어, 바퀴에서 결승점에 누가 통과를 하느냐가 진짜 중요하겠죠.
그렇죠.
예.
가장 먼저 결승선을 통과하는 팀이 에, 다음 라운드에 진출할 수가 있고요.
<laughs> 음.
일, 이 위 팀이 일 위와 이 위 팀이 결승에 진출하게 되겠습니다.
그렇습니다. 총 네 명의 선수들로 구성된 네 개, 아, 총 세 명으로 구성된 네 개 팀 가운데 두 개 팀이 출전합니다. 자, 출발합니다. 남자 중등부 삼천 미터 계주 준결승 일 조 강원팀이 가장, 어, 두 번째 있고요. 현재 이 경기 선발팀이 앞서고 있습니다.
네,
경기 강원 그리고 경남. 자, 서울팀이 좀 뒤편에 서 있는데요. 세 명의 선수가 선두그룹, 그리고 첫 번째 교대 이어집니다. 이 번 주자 출발합니다. 자, 계속해서 경기, 강원, 충남 순인데요.
경남
경남 순인데요. 예.
그리고 서울.
자, 현재 이 경기와 강원이 일, 이 위, 세 번째인 경남팀이 거리가 조금 있습니다. 교대 구간 거리 벌어지지 않고 있습니다. 선수들 잘 교대를 이루었고요. 삼 위까지의 거리가 조금 격차가 벌어졌어요. 강원 선발팀이 이 경기 선발팀 선수를 바짝 추격하고 있습니다.
오십오 번 터치미스 실격.
자, 오십오 번 터치미스 실격.
자, 경기 계속해서 앞서가고 있습니다. 강원 바짝 추격하고 있는 이 위 상황. 자, 서울 선발팀은 이렇게 되면 실격이 됐어요.
네, 터치 미스로 해서 지금 실격이 됐습니다.
예, 터치 미스는 터치 구간이 좀 길게 형성되어 있습니다만 어, 최종 피니시 라인 이전에 터치를 못한 걸로 봐야 될까요?
그거하고 이제 또 터치 부분이 이제 몸의 신체가 일, 일직선이 되지 않거나 그냥 손터치 형태가 이루어졌을 경우에는 실격이 됩니다.
네. 어. 아하. 규정대로 이루어지지 않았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그렇죠. 규정이 이루어지지 않았기 때문에 그렇게 될 수밖에 없습니다.
예. 자, 다시 일, 이 위 다툼이 시작되고 있습니다. 경기와 강원 계속해서 어, 근소한 차이로 이루어지고 있는데요. 이제 아홉 바퀴 남았습니다. 자, 강원이 호시탐탐 기회를 노리고 있습니다만 무리하지 않고 이 위로서 바짝 추격을 하고 있고요. 아, 조금 삐끗했어요, 경기팀.
네. 저 부분이 잘못하게 되면 이제 선수, 앞 선수가 중심을 잃고 넘어지는 경우가 있죠.
그렇죠. 자, 이 부분을 조심해야겠습니다. 자, 경기와 강원. 강원은 경기 선발팀 선수들의 바람 저항을 어, 최대한 활용하면서 경기를 치르고 있는 상황이고요.
네. 현재 준중, 준결승 경기이기 때문에 두 팀이 자연스럽게 다음 경기에 출전할 수 있기 때문에 뭐 그렇게 크게 무리 안 해도 될 것 같습니다.
예. 그렇습니다. 결승전에서 온 힘을 다해야 하고 일단 두 개 팀이 결승에 진출하기 때문에 이 위 안에만 들어오면 되겠습니다.
네, 아직도 이제 경기가 천 미터하고 포인트 경기가 남아있기 때문에 선수들 무리해서 에너지를 소비할 필요는 없죠.
네. 그렇죠. 오늘 일정이 또 여러 가지 있기 때문에 선수들이 중복 출전하기 때문에 이 부분도 어, 파악을 해야겠습니다. 자, 경기 강원 그리고 이제 경남은 조금 어, 한, 한 코너 정도 거리를 두고 후발주자로 달려오고 있습니다. 자, 다섯 바퀴 남았습니다. 경기 강원 이제 삼 코너 진입. 사 코너 빠져나옵니다. 선수 교대 준비합니다. 자, 후발주자가 멀찌감치 일단 스피드를 올려놓은 상태에서 터치, 그리고 선수 교대 이어집니다. 점차 점차 바퀴수가 줄어들면서 이제 강원이 먼저 치고 나갑니다. 강원 선발, 그리고 경기, 그리고 경남. 현재까지 순위 이어지고 있습니다. 강원 선수가 더욱더 거리를 벌리면서 앞서 나가는데요.
네, 이제 강원도 선수들은 뒤에 있다가 이제 막판 아, 여섯 바퀴를 남겨놓고서부터 스퍼트를 내서 이 위와의 격차를 좀 벌려가려고 하는데, 이런 작전을 통해서 결승선에서도 어, 어, 본인들이 에, 상대를 제압하려고 하는 그런 기선제압의 레이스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예. 자, 이제 두 바퀴 남았고요. 각 팀의 일 번 주자가 마지막 레이스를 펼치고 있습니다. 삼 코너 돌입. 자, 이제 이 번 주자 마지막 레이스 준비 출발합니다. 강원 그리고 경기.
근데 무리할 필요는 없는데 경기가 워낙에 많이 남아있기 때문에 선수들의 에, 신체적 체력 앞, 체력을 좀 아껴놔야 되지 않을까 생각을 하는데, 에, 이제
네. 예.
자, 이제 마지막 바퀴예요. 삼 번 주자가 마지막 코스를 돌겠습니다. 강원 여유 있게 따돌리면서 현재 거리차를 벌렸습니다. 자, 이대로 뭐 실수하지만 않는다면 무난하게 순위권이 형성될 것 같은데요.
네, 두 팀은 이제 자연스럽게 결승에 진출할 수가 있겠죠.
남중부 삼천 미터 계주 준결승 일 조 가장 먼저 도착하는 강원, 뒤이어서 경기 도착합니다. 자, 충남은 삼 코너 진입, 사 코너 이제 빠져나옵니다. 서울 선발팀은 이미 실격됐고요. 경남 선발도 도착합니다. 자, 강원이 중간 레이스 지점에서 추월을 했고 일 위로 통과했고요. 경기 선발팀이 이제 이 위로 통과하면서 결승행을 어, 결정을 짓습니다. 사 분 십오 초 사공사의 강원팀의 기록입니다. 지금 저희가 표출해드리는 기록은 공인 기록은 아니고 현재까지의 기록입니다만 최종 기록은 심판단의 승인을 거쳐서 발표가 되겠습니다.
잠시 안내 말씀드리겠습니다.
네.
흡연에 대한 안내 방송입니다.
자, 선수들의 레이스 좀 어떻게 보셨을까요?
현재 롤러 경기장 내에는 판과 근접해 있어 전체 흡연구역으로 지정되어 있습니다.
네, 지금 뭐 당연히 경기 선발과 강원 선발 역시 이제 메달권에 진입해 있는 두 팀이었는데
네,
주차장을 포함하여 뒤쪽 클라이밍 경기장까지도 흡연은 금지되어
에, 결승전에 자연스럽게 진출을 하게 됐고요.
그렇죠.
있습니다.
아, 더 박진감 넘치는 결승전이 기대가 됩니다.
경기장 주변에서 반드시 금연해 주시기 바랍니다.
예, 자, 경기 선발팀이 줄곧 일 위로 앞서고 있었습니다만 여기서 좀 교대가 조금 삐끗했지만 순위를 형 바꾸진 않았고 강원팀이 호시탐탐 노리다가 결국 직선주로에서 인코스 진입 그리고 추월에 성공하면서 끝까지 일 위를 고수했습니다. 강원 선발팀이 지난해 이 대회에서 육 위를 거뒀는데 일단은 지금 순위로 봐서는 좋은 기록을 가져갈 수 있겠네요.
네, 현재 기록도 좋기 때문에 또 선수들의 면면이 예, 스프린터 선수들의 어떤 페이스가 좋기 때문에 메달권 진입도 가능하리라 생각합니다.
네. 그렇습니다. 좋은 기대를 해보겠고요. 남자 중등부 삼천 미터 계주 준결승 일 조에서는 경, 어, 강원과 경기가 결승으로 올라가겠습니다. 준결승 이 조입니다. 충북, 대구, 부산, 경북 선발팀 네 개 팀이 준비하고 있습니다.
에, 강력한 우승 후보 대구 선발팀 그리고, 어, 경북 선발, 경북 선발이 전년도에 삼 위를 차지했었고요. 그리고 충북 선발, 부산 선발 이렇게 네 팀의 레이스가 펼쳐지는데,
그렇습니다.
다음으로 진행될 경기는 경기번호 이십칠 번 남자 중등부 삼천 미터 계주 준결승 이 조
아, 출발을 해봐야지 이제 팀의 어떤 경기력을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렇죠.
경기입니다.
자, 대구 선발팀이 디펜딩 챔피언, 지난해에 우승을 거머쥐었던 팀인데요. 자, 그렇다면 경기팀과 강원팀 그리고 함께 결승선에 맞붙게 될 파트너 두 팀을 거르는 그런 경기가 되겠습니다.
네, 이제 어느 두 팀이 결승에 진출하게 될 건지, 아, 예선, 아, 준결승 경기가 아주 치열하게 전개될 것 같습니다.
예, 그렇습니다.
부산 선발, 경북 선발, 충북 선발.
음, 자, 대구까지.
자, 선수들은 라운드를 거듭하면서 이제 결승전이 눈앞에 있기 때문에 아, 이 준결승에서 순위를 놓치고 싶지 않은 욕망이 참 뜨거울 것 같습니다.
아, 그렇죠.
예,
여기 어떻게든지 진출해야지 메달권이 가능하니까 준결승의 레이스가 기대가 됩니다.
그렇습니다. 자, 출발을 준비합니다. 열다섯 바퀴. 자, 부정 출발. 긴장이 많이 되죠, 선수들도.
그렇죠. 이제 여기는 지금 특히 더하죠. 여기 네 팀은 <laughs> 우승 후보팀하고 이제 나머지 이, 삼, 사 위권을 바라보는 팀이기 때문에
예. 자, 다시 보실까요? 아, 몸이 좀 흔들렸네요, 선수들.
예, 몸이 좀 흔들려서 십팔 번 선수 신체 동작, 신체의 모든 부분이 움직이지 말아야 되는데 팔이 먼저 내려오면서 예비 동작을 취했던 것으로 판단됩니다.
음. 예. 경북 선발팀 부정 출발 경고 일 회 받았습니다. 출발합니다. 자, 대구 선발팀이 지난해 금메달, 경북 선발팀은 지난해 동메달이었습니다. 가장 먼저 앞으로 치고 나가는 충북입니다. 이 위 대구, 그리고 삼 위 경북. 자, 사 위가 부산입니다. 일, 이, 삼 위 선수들이 먼저 격차를 벌리면서 이제 사 코너 빠져나오고 두 번째 교대, 주자에게 교대를 이어갑니다. 자, 힘차게 밀어주면서 일 위 유지하고 있는 충북 선발팀. 자, 충북과 대구가 앞서가면서 삼 위권과의 거리를 좀 더 벌리는데요.
그래서 선수들이 아직은 이제 편안하게 그냥 가볍게 레이스를 펼치고 있습니다.
네, 열다섯 바퀴 주로기 때문에 선수들 초반부터 무리하지 않고 자, 일단 주도권을 가져갑니다. 대구가 앞섭니다. 대구, 충북, 그리고 경북, 부산팀입니다. 순서입니다.
역시 대구 아주 뭐 스케이팅 자체도 아주 뭐 자연스럽고요. 아주 잘 나가고 있습니다.
오, 예. 지난해 금메달을 차지했던 대구. 그 자존심을 계속해서 이어가고 싶을 텐데요. 자, 거리 좁혀집니다. 대구, 충북, 자, 경북. 세 번째 주자가 교대합니다. 자, 인코스에서 먼저 교대하고 있는 대구, 이어서 충북, 그리고 경북 순으로 이제 이 코스 빠져나옵니다. 이 코너를 빠져나오면서 직선주로. 오늘 이 삼천 미터 계주 경기가 첫 번째 일정이기 때문에 선수들 이른 시간부터 컨디션 조절에 많이 힘썼을 것 같아요.
그렇죠. 좀 더 일찍 나와서 선수들이 워밍업을 했고 몸을 충분히 푸른 다음에 이제 계주 경기에 준비를 했을 겁니다.
네, 디펜딩 챔피언 대구 이 위와의 격차를 벌리면서 직선주로 또 한 번 교대를 준비하고 있습니다. 교대 완료합니다. 자, 부드럽게 경기를 펼치면서 질주를 하고 있는 대구.
결승행을 확정짓기 위한 두 팀을 가립니다.
네, 현재 대구가 앞서고 있고 그 뒤에 경북, 충북, 네.
앞섰네요. 네. 자, 이 위가 바뀌었습니다. 대구, 경북, 충북, 그리고 부산. 자, 부산도 지금 선수 교대 마쳤고요. 자, 대구 먼저 앞섭니다. 자, 뒤 이어서 순위 변동이 있을까요? 경북 그대로 이 위 유지. 삼 위 충북이 조금 거리 벌어집니다.
저 십칠 번 선수가 아주 상당히 발이 빠르고, 아, 민첩성이 좋은 선수인데 아주 뭐 지금 삼 번 주제에 잘 배치가 되고 있습니다.
예. 오. 그렇습니다. 자, 경북이 바짝 추격하면서 거리 차이가 거의 없습니다. 대구 뒤편에서 경북, 그리고 충북. 자, 충북도 현재 이 위까지 추격하기 위해서 가까이 달라붙었어요. 자, 교대 구간 충북이 앞서갑니다. 추월 이 위로 다시 올라옵니다.
예, 나머지 다섯 바퀴 돌아오면 나머지 네 바퀴를 남겨놓게 되죠.
예. 자, 지금부터
네, 지금서부터 이제 약간 스피드가 빨라집니다.
그렇습니다. 자, 스피드감, 속도감이 더 느껴지고 있는 이번 경기.
삼십이 번 제외, 삼십이 번 제외.
자, 삼십이 번. 자, 부산 제외됩니다. 자, 대구가 앞서가기 시작합니다. 대구가 더욱더 격차를 벌리고 있고 이 위는 현재까지 경북입니다.
십 번 옐로코너 라인 침범 경고, 십 번 옐로코너 라인 침범 경고.
지금 경고를 받았어요.
네, 라인 안으로 들어왔다고 해서 지금 이제 경고를 받았습니다.
예, 경북팀이 경고를 받습니다.
안에 충북팀이 경고를 받았습니다.
충북, 예, 충북이죠.
예.
자, 대구와 자, 경북이 이제 두 바퀴 남았습니다. 현재까지 일, 이 위를 다투고 있습니다. 자, 지금 충북은 조금 더 선, 어, 선두로 갈 필요가 있겠는데요. 충북이 인코스 이 위까지 추월합니다. 대구 일 위와는 거리가 좀 벌어져 있는데요. 이제 마지막 직선주로 마지막 바퀴를 남겨놓고 있습니다. 자, 대구 앞서갑니다. 자, 지금은 충북이 이 위까지 왔는데 지금 이, 이 위권 다툼이 치열해요.
네, 경북의 십칠 번 선수, 네, 인코스로 나왔습니다.
네, 앞서요. 자, 현재까지 일 위 대구 직선주로 마지막으로 갑니다. 스퍼트 올립니다. 자, 대구 통과, 그리고 이 위로 경북팀이 통과합니다. 아, 디펜딩 챔피언 대구팀의 활약을 확실히 볼 수 있었고 지난해 동메달이었던 경북 선발팀도 역시 이 위로 들어옵니다. 자, 역시 이 위 다툼이 치열했던 이번 경기였어요.
다음으로 진행될 경기번호 이십팔 번 여자중등부 천 미터 예선
사 분 십 초 육공일을 기록한 레이스였습니다.
네, 에, 마지막 주자가 빠른 순발력과 민첩성 그리고 지구력을 겸비했던 사 번 선, 삼 번 선수의 레이스가 역시 빛났던 이번 경기였습니다.
경기는 열 시 이십 분, 열 시 이십 분부터 진행됨을 알려드립니다. 현재 시간 열 시 십이 분입니다.
사 분 십 초대, 그리고 이, 삼 위권이 현재 영 점 일 초 정도의 차이가 거의 안 나면서 정말 치열한 접전이었고요.
자, 처음에는 경북팀이 부정 출발 경고 일을 받았습니다만 어, 레이스를 잘 펼치면서 결국 이 위까지 형성을 했는데 이 교대 구간에서 순위 바뀌지 않게 힘껏 밀어주는 모습들을 많이 확인할 수가 있었습니다.
네, 여기서 이제 앞 뒷선수가 앞선수를 얼마만큼 또 밀어주고 해주느냐에 따라서 앞선수의 체력적 소모를 줄이고 레이스를 편안하게 펼칠 수 있는 그러한 것이 지금 이제 계주 터치의 장점입니다.
예. 이 교대 터치에 대한 훈련도 상당히 많이 할 것 같아요.
그럼요.
예.
이것이 암묵적으로 많이 진행이 돼야만이 선수들끼리의 호흡이 맞춰져야 기록 향상에도 도움이 됩니다.
음. 그렇죠. 자, 남자 중등부 삼천 미터 계주 준결승에서는 경기와 강원, 대구, 경북팀이 결승행을 확정을 짓게 되겠습니다.